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오일 에베소서 삼 장 읽는 날인데 삼 장은 길지 않으므로 우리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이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에베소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크신 긍휼하심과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은혜를 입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들을 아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믿었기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긍휼이 오직 근본적인 원인이 되어서 그 사랑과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다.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밝혀주었습니다. 그래서 행위에서, 은혜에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너희에게서 구원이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랑할 수가 없다라는 것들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은혜로 선물로 받은 구원, 그것을 받은 자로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간에 어떤 관계를 이루어야 되는지 계속해서 설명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습은 다르고 생각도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그 막혔던, 가로막혔던 것들이 완전히 허물어졌기 때문에 서로 연합되고 서로 함께 하나 된 그 모습으로 주님께서 거하실 만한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야 된다. 서로 연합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 장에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장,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하나 되는 그 역할을 내게 맡겼다. 그것이 은혜의 비밀의 경륜에 따라 내가 그 역할들을 감당하신 것이다, 감당하게 된 것이다 라고 알려준 이후에 사도가 에베소 성도에게 특별히 간구하는 그 기도로 삼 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어떤 것을 또 교훈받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 장 일 절에서 보시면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자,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라고 하면서 자신이 어떤 상황인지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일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예수의 일로 이방인을 위하여 사역을 감당하는 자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고, 또 자신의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갇힌 자 된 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왜 갇혔는가라고 할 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복음을 전하는 일이 항상 그 당시에 환영받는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많은 수많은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아야 됐고, 또 로마의 그런 전통과 로마의 황제 숭배 사상 가운데 있을 때 많은 핍박을 받고 부딪힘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갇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표현이 십삼 절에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고 하면서 내가 지금 편한 상태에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갇혀 있을 뿐만 아니라 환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다시 이 절로 돌아와서 내가 말한다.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내가 너희들에 말하는데 무엇을 말하는가? 이 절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예, 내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다. 그 무엇입니까? 일 장과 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따라서 그냥 단순히 내가 이 땅에서 삶을 사다가 삶을 살다가 그리스도를 듣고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그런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창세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대속하시고 또 그를 믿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을 성령께서 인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그런 은혜의 경륜을 이미 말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너희가 들었던 것이, 들었을 것이고 삼 절을 보시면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이 모든 사실을 내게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일 장과 이 장에서 기록했던 그 내용과 같은 것이고 사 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라고 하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셨던 그 계시의 내용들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일 장과 이 장에서 살펴본 그 내용을 통해서 너희들도 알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따라서 그 모든 구원이 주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너희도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을 보시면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이 모든 사실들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계속적으로 노력하시고 애써셨던 구원의 열심을 가지고 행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사람의 아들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알려주지 아니하였으나 어떻게 되는가? 육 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나를 통하여서 이방인에게도 이 비밀의 계시가 전파됨으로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약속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놀라운 계시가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만 또 선지자들과 사도들에게만 국한되었지만 나를 통하여서 이방인에게 전하게 되었고 이방인인 너희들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상속자요 함께 지체가 되고 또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그 구원의 섭리가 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방인에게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이방인에게도 전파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일들을 자기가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구체적으로 밝혀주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이 일들에 내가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칠 절 이하 보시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느니라. 이방인에게도 함께 상속자요 지체요 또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일꾼으로 부름받았다. 일꾼이 되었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또 팔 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표현하면서 나는 사도중 중에 제일 작은 자다. 주님을 실제적으로 따라다닌 것이 아니라 뒤늦게 뒤늦게 만나기 때문에 정말 사도들 중에 작은 자일 뿐, 작은 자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비밀의 경륜을 다 깨닫게 된 것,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다 깨닫게 되신, 깨닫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이방인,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고 하나님의 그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에게 큰 사랑을 깨닫게 해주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 사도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모든 백성들, 교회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영원전부터 예정하셨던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교회에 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 권세들에게 각종 지혜를 알게 하셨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그 놀라운 뜻과 계획을 알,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또 권세자들, 또 통치자들 이들에게 함께 복음을 전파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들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계획을 받았다라는 것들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건너뛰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경륜에 따라 유대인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고 너희들이 그런 은혜를 받아서 권세자들, 통치자들에게 이 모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전파하는 일로 부름을 받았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갇혀 있으면서도 그 백성, 그 교회들에게 마지막에 이렇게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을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는가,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예, 각 족속에 모든 족속을 예, 이름을 주셨다. 그냥 단순히 이름을 주셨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놀라운 계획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빈다. 간절히 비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간구하고 있는가? 사도 바울은 무엇을 간구하고 있는가? 십육 절을 보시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실기를 구하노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모든 교회에게 구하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할 때 그들의 부함과 또 그들의 명성이 높아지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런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하심들을 잘 깨달아서 영육간에 강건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더라. 겉사람, 육체가 강건해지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 영혼이 강건해져야 된다는 것을 바울 사도는 깨닫고 그 영혼이 더욱더 강건해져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들 잘 깨달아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속사람, 영혼이 잘 강건해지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고, 믿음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게 하시옵고, 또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사랑을 받고 있나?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사랑하시긴 하는 건가? 나를 인도해 주시기는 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크신 사랑, 너비와 깊이와 높이 측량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달아, 그 사랑을 깨달은 자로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있어서 힘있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시고 나를 위해서 구원해 주시고 자기 아들을 희생하기까지 나를 붙들어 주시고 구원에까지 이르게 하신다라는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달아, 그 큰 사랑을 깨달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비록 어렵고 힘들고 낙담되고 좌절되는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내가 능히 이것을 견뎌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열심을 통해서 이 길을 극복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부족함과 연약함을 잘 깨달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큰 사랑, 그 영광, 그 놀라운 계획, 그것을 잘 깨달아 우리가 주어진 삶을 힘있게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악에 빠지지 않게 되는 그것도 내 노력과 열심으로, 내 힘으로 죄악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쉽게 넘어지기, 쉽게 넘어지게 되는데, 그러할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편은 무엇인가라고 할 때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그 사랑을 계속적으로 깨닫게 될 때 그 사랑에 깊이 빠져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죄악에 빠지지 않고 올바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들이 잘 깨달아서 그 지혜의 풍성함과 그 능력과 사랑의 깊이와 높이, 넓이와 높이, 높이가 어떠한지를 잘 깨달아 충만하게 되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깨닫게 되어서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런 속사람이 더욱더 강건해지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잘 깨닫기를 바라는 가운데서 마지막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하나님에 대한 찬송으로 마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이십일 절 보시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가 마쳐진 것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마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수식하는 그 표현에 아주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십 절에 이렇게 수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하는 건 당장의 눈앞에 보이는 상황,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범위, 그 범위, 짧은 범위, 내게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만 구하는데 그 구하거나 생각하는 그 모든 것, 그것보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신가? 더 넘치도록 채우시는 분이시다. 이것들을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생각과 또 계획은 아주 제한적인 것입니다. 당장에 내일 있을 일도 알지 못하고 몇 시간 뒤에 있을 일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이 세상 끝까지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주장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 우리가 간구하는 것, 기대하는 것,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생각하거나 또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채워주실 주님이라는 것들을 기대하며 당장에 내가 원하는 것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선한 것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우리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아, 이때가 가장 선한 때였구나, 이때가 가장 좋을 때였구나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방편에 다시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게 되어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감사 찬송을 올려드린 자 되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기대와 또 간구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넘치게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믿고 담대하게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따라 이방인 또한 하나님의 상속자요, 지체요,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오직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구원의 경륜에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이루어진 것을 깨닫고 늘 감사 찬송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더욱더 신앙이 굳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가 구하는 것이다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 넘치게 하실 분이 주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월은 장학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냈습니다. 신앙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 배우고 익히는 것에 더욱 마음 쏟는 음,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위해 관심 가지며 계속적으로 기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과 병원에 치료를 받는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아이의 임신과 남편의 사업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